송가인은 데뷔 이후 단숨에 스타가 된 가수처럼 보이지만 그의 이야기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그 성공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특히 최근 다시 회자되는 빈예서의 재능을 미리 알아봤다는 일화는 송가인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과 가능성을 읽어내는 감각까지 지닌 인물임을 보여준다. 이 이야기는 미담으로 소비되기에는 너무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 빈예서는 아직 대중에게 널리 알려진 이름은 아니지만 음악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될 아이로 통하던 인물이다. 그러나 그 가능성을 말로만 인정하는 것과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송가인은 바로 그 행동을 한 사람이다. 모두가 결과를 본 뒤 박수를 치기 전에 그는 과정 속에서 재능을 발견하고 손을 내밀었다. 당시 빈예서는 아직 무대 경험도 많지 않았고 자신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낼 기회도 제한적이었다. 주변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자는 말이 많았지만 송가인은 달랐다. 그는 노래 한 소절, 호흡 하나, 감정을 처리하는 방식에서 가능성을 읽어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지켜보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재능으로 바라봤다. 송가인이 빈예서의 재능을 알아본 방식은 화려하지 않았다. 대중 앞에서 크게 언급하거나 자신과 비교하며 띄워주지 않았다. 대신 그는 조용히 조언했고 필요한 순간에 방향을 잡아줬다. 노래를 대하는 태도, 무대를 준비하는 자세, 감정을 쌓아가는 방법까지 자신이 오랜 시간 체득해온 것들을 아낌없이 나눴다. 이런 태도는 송가인의 성장 과정과도 맞닿아 있다. 그는 누구보다 늦게 빛을 본 가수다. 오랜 무명 시절 실력은 있었지만 기회가 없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좌절을 겪었다. 그래서 그는 재능이 있는데도 기회를 만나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 빈예서를 향한 그의 관심은 동정이 아니라 공감에서 출발했다. 송가인은 재능을 볼 때 단순히 음정이나 고음 처리 능력만 보지 않는다. 그는 노래를 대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자세, 무대 뒤에서의 집중력을 함께 본다. 빈예서에게서 그 모든 요소를 느꼈기에 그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다. 이 친구는 오래 갈 수 있겠다는 판단은 그렇게 나왔다. 이 일화가 특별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송가인이 이미 정상의 위치에 있는 가수라는 점 때문이다. 보통 성공한 가수는 자신의 무대와 일정만으로도 충분히 바쁘다. 후배의 가능성을 살피고 조언을 건네는 일은 선택이 아니라 여유에서 나오는 행동이다. 송가인은 그 여유를 스스로 만들었고 그것을 후배에게 썼다. 빈예서의 재능을 알아봤다는 이야기가 뒤늦게 알려지며 많은 이들이 역시 송가인답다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는 늘 사람을 먼저 본다. 경쟁자가 아니라 동료로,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가능성으로 바라본다. 이런 시선은 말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경험에서 비롯된다. 송가인의 이런 면모는 과거 여러 장면에서도 드러났다. 무명 후배 가수들의 무대를 유심히 지켜보고 허 방송이 끝난 뒤 조용히 다가가 노래 좋았다는 한마디를 건네는 모습은 이미 업계에서 잘 알려진 이야기다. 빈예서 역시 그 수많은 후배 중 한 명이었지만 송가인의 눈에는 분명한 빛이 보였다. 빈예서에게 이 경험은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였다. 자신을 알아봐주는 선배의 존재는 불확실한 길을 걷는 신인에게 큰 버팀목이 된다. 송가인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결과를 약속하지 않았지만 과정을 함께 고민해줬다. 이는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진짜 멘토의 태도다. 이 일화는 또한 송가인이 왜 오랫동안 사랑받는지를 설명해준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개인의 성취로만 남기지 않는다. 그 성공을 통해 얻은 시야와 경험을 다시 음악판 전체로 환원한다. 빈예서를 향한 그의 관심은 그 환원의 한 장면이다. 대중은 흔히 스타의 화려한 순간에만 집중하지만 진짜 가치는 이런 보이지 않는 선택에서 드러난다. 송가인이 빈예서의 재능을 미리 알아봤다는 사실은 그의 안목이 뛰어나다는 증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이 넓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재능을 알아보는 눈과 그 재능을 키워주려는 마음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빈예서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는 아직 모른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시작점 어딘가에 송가인의 조용한 응원이 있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응원은 기록으로 남지 않더라도 사람의 마음에는 오래 남는다. 송가인은 스스로를 특별한 선배로 포장하지 않는다. 그는 그저 음악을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해야 할 말을 했을 뿐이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바로 그 담담함이 이 이야기를 더 가치 있게 만든다. 재능을 알아보는 일은 어렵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재능을 믿고 기다려주고 지켜봐주는 일은 쉽지 않다. 빈예서의 재능을 미리 알아봤다는 말은 결국 송가인이라는 사람을 설명하는 문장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주는 가수이자 무대 밖에서는 가능성을 알아보고 사람을 키우는 어른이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노래와 함께 사람의 기억 속에도 오래 남는다. 어게인과 함께. 이 짧은 문장은 송가인과 팬들의 관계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말이다. 생일을 앞둔 송가인이 팬클럽 어게인과 함께한 특별한 시간, 이천이십오 메리가인데이 현장은 그 문장이 결코 수사가 아님을 증명했다.
무대 위의 가수와 객석의 팬이라는 관계를 넘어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고 기억을 공유하는 동반자로서의 모습이 그날 현장 곳곳에 스며 있었다. 메리가인데이는 단순한 생일 이벤트가 아니다. 송가인이 데뷔 후 매년 소중히 이어온 팬들과의 약속이자 한 해를 함께 견뎌온 서로에게 건네는 안부 인사다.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열린 이번 만남 역시 형식보다는 진심의 방점이 찍혔다. 화려한 연출보다 송가인의 목소리, 팬들의 눈빛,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감정이 현장의 중심이었다. 행사장에 들어선 송가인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의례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어게인에게는 익숙한 풍경이다. 송가인은 늘 팬 앞에서 먼저 인사하는 가수다. 그 인사는 감사의 표현이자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맙다는 약속의 확인이다. 이날 현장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송가인의 표정이었다. 무대에 서면 늘 단단하고 안정적인 모습이지만 팬들과 마주한 그는 한층 부드러워졌다. 웃음 속에는 편안함이 있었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상대를 오래 알아온 사람 특유의 온기가 담겨 있었다. 그는 팬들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걸어온 사람들이라고 불렀다. 이천이십오 메리가인데이는 공연과 토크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자리였다. 송가인은 노래를 부르기 전 곡에 얽힌 자신의 마음을 먼저 털어놓았다. 어떤 노래는 힘들었던 시기에 어게인의 응원 덕분에 다시 부를 수 있었고, 어떤 노래는 팬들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새롭게 해석하게 됐다고 말했다. 노래는 그렇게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함께 완성된 결과물이었다. 팬들과의 대화 시간 역시 형식적이지 않았다. 자라니에 준비된 멘트보다 현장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그대로 꺼냈다. 그는 이 자리가 당연해질까봐 늘 조심한다고 말했다. 팬미팅이 반복될수록 익숙해질 수 있지만 그 익숙함이 소중함을 흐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송가인의 생각이다. 그래서 그는 매번 처음처럼 긴장하고 매번 새롭게 감사하려 노력한다. 어게인 역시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었다. 팬들이 준비한 이벤트는 과하지 않았지만 정성이 담겨 있었다. 손편지, 응원 영상, 그리고 조용히 건네진 축하 메시지 하나하나에 송가인은 여러 차례 말을 멈췄다. 그는 내 생일인데 내가 선물을 받는 것 같지 않다. 오히려 내가 더 받아야 할 사람인 것 같다며 웃었다. 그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번 메리가인데이가 특별했던 또 다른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서로의 시간을 다짐하는 자리였기 때문이다. 송가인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기보다 어떤 마음으로 노래할지를 이야기했다. 더 빨리 가기보다 더 오래 가고 싶다는 말. 더 큰 무대보다 더 진심이 닿는 무대를 만들고 싶다는 말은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다.
그는 어게인이 없었다면 지금의 송가인도 없다고 단정적으로 말했다. 흔한 감사 인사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말을 할 때의 눈빛은 가벼워 보이지 않았다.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자리를 지켜준 팬들에 대한 기억이 그의 말 뒤에 겹쳐졌다. 송가인에게 어게인은 응원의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인생을 함께 증명해온 증인이다. 현장에서는 생일을 앞둔 송가인을 위한 소박한 축하도 이어졌다. 케이크가 등장했고 팬들의 노랫소리가 행사장을 채웠다. 그 순간 송가인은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무대 위에서 팬들의 노래를 듣는 그의 모습은 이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천이십오 메리가인데이는 결국 송가인과 어게인이 서로를 확인하는 자리였다. 누가 더 많이 주었는지를 따지는 자리가 아니라 지금까지 함께해왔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임을 확인하는 시간이었다. 그래서 이 만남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오래 남을 장면들로 가득했다. 송가인은 팬들에게 건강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잘 지내다가 또 만나자고 말했다. 거창한 약속 대신 현실적인 안부를 건네는 이 말은 관계가 얼마나 성숙해졌는지를 보여준다. 팬과 가수의 관계가 일방적인 소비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단계에 이르렀다는 증거다. 행사가 끝난 뒤에도 송가인은 쉽게 자리를 뜨지 않았다. 마지막까지 손을 흔들며 팬들의 얼굴을 눈에 담았다. 그 모습은 함께라는 단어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다. 함께한다는 것은 같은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일이라는 사실을 그는 몸으로 보여줬다. 어게인과 함께. 이 말은 앞으로도 송가인의 활동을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문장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메리가인데이 현장은 그 문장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그리고 그 약속이 여전히 유효함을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증명하고 있었다.